미국 뉴욕주 금융당국은 암호화폐 전문은행 시그니처 은행을 폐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한 지 이틀 만입니다. 자산 규모 백십칠조 원인 시그니처 은행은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이후 주가가 폭락하고 유동성이 바닥났습니다. 미국 정부는 긴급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보험 한도에 상관없이 파산은행의 모든 예금을 보호하기로 하고 전액 인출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이를 위한 자금은 세금이 아닌 연준의 별도 기금으로 충당하기로 했습니다. 은행들이 내놓는 국채 등을 담보로 연준이 시중은행에 자금을 대출하는 방식으로 은행의 유동성 위기를 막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은 연방정부 차원의 구제금융은 없을 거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Large banks that were bailed out, and we're certainly not looking, and uh, the reforms that have been put in place means that we're not going to do that again.
옐런 장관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이뤄진 금융개혁으로 미국 은행들은 안전하고 자본도 충분한 상태라고 강조했습니다. 미 예금보험공사는 파산은행 자산에 대한 경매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미 금융당국은 대형 은행들이 파산은행들을 통째로 인수하는 게 사태 해결의 최선책이라고 보고 매각 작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은행들이 인수 의향을 밝혔다 철회하는 등 매각 작업도 난항을 겪고 있어 이번 사태의 여파는 당분간 계속될 거란 전망이 많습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윤수입니다.
네, 친절한 경제 시간입니다. 오늘도 권혜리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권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 주말에 미국 실리콘밸리라는 은행이 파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야, 이거 우리나라에는 괜찮은 건가?
네.
나쁜 영향 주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꽤 많으셨을 것 같은데 오늘 관련 소식도 좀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먼저 이 실리콘밸리 은행이라는 게 꽤 규모가 큰 은행이라고요?
네, 올해로 사십 년째 영업을 해온 은행이었고요.
네.
한 오천 개 정도의 은행이 있는 미국에서도 열여섯 번째로 컸습니다. 아, 실리콘밸리라는 은행 이름만 들어도 짐작하실 수 있을 텐데 미국의 그 실리콘밸리, 그러니까 첨단 기술 산업이 모여있는 실리콘밸리에서 기술 벤처들과 주로 거래하는 지역 은행으로 시작해서요. 세계 곳곳에 진출해 왔습니다. 하지만 보통 예금자들이 아니라 첨단 기술 회사들, 창업자들에게 특화된 은행입니다. 미국 생명공학 벤처의 절반이 이 은행과 거래를 할 정도입니다. 근데 지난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때 워싱턴 뮤추얼이란 저축은행이 파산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이 정도 규모의 미국 은행이 파산한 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
네, 저렇게만 들으면 뭔가 좀 무서워요, 솔직히. 근데 저렇게 그러면 큰 은행이 갑자기 왜 파산한 겁니까?
네. 네, 한마디로 갑작스러운 고금리 환경 속에서 여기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경영 실패입니다.
네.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로 미국 정부가 상상 이상의 방대한 돈을 풀었죠. 시중에 흘러넘치던 그 돈이 실리콘밸리의 첨단 기술 회사들로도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 은행도 최근 오 년 동안 급격하게 돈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이 굴리는 돈이 오 년 만에 네 배 정도 늘어났습니다. 이 은행은 갑자기 늘어난 많은 돈을 장기 채권들에 집중적으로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부터 미국이 금리를 급격히 올리기 시작했죠. 그러면 훨씬 더 높은 이자를 주겠다는 새로운 채권들이 나오게 되니까 기존 채권들의 가격은 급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은행이 잔뜩 사둔 채권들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은행의 자산 가치가 빠르게 줄어든 거죠. 그런데다가 금리는 오르고 시중에 돈이 마르니까 웬만한 기술에도 잘 들어오던 투자금이 이번에는 썰물처럼 실리콘밸리를 빠져나갑니다. 투자가 끊기니까 그동안 이 은행에 벌어놓은 돈을 맡겨놨던 스타트업들이 자기네 예금을 인출하기 시작했겠죠. 그런데 이 은행은 채권에 크게 투자하느라 정작 고객들이 돈을 돌려달라고 할 때 바로 내줄 수 있는 예치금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가격이 뚝 떨어져 있던 보유 채권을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이 이런 사실을 세상에 밝힌 게 지난주 수요일입니다. 거의 이조 원 가까이 손실을 보면서 채권을 팔았다. 그러니까 당황한 고객들이 한꺼번에 예금을 인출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주가도 육십 퍼센트 이상 폭락합니다. 그런데 실리콘밸리 은행에는 내줄 돈이 더, 더, 더욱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금융당국이 개입해서 파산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에게도 영향을 분명히 미치는 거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네. 네.
어떻습니까?
일단은 국민연금이 이 은행의 모회사 SVB 파이낸셜 그룹의 주식을 십만 주 좀 넘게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지난해 말 기준으로 삼백억 원 정도 되는 돈이었는데 지금은 거래 정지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지에 진출해 있는 우리나라 스타트업들도 이 은행에 자금을 예치해놨던 곳들이 적지 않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은 은행 예금 보호가 우리 돈으로 삼억 이천만 원 정도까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액수를 초과한 예금에 대해서는 아직 얼마나 언제 돌려받을 수 있을지 기약이 없습니다. 네, 하지만 이 정도 외에 당장 우리에게 미치는 전체적인 영향은 크지 않을 걸로 봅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은행들과 거래하던 은행이 아니고요. 또 전 세계에 진출해 있지만 우리나라엔 지점이 없습니다. 근데 미국 안에서도 가장 큰 은행들, 우리나라의 사 대 은행 같은 은행들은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이 아침부터 알려진 지난주 금요일에도 별로 주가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도 큰 편이지만요. 가장 큰 은행들만큼 규제를 받는 은행은 아니었습니다. 대형 은행들은 훨씬 안전하게 자산이 분산돼 있고 예금자들에게 내줄 돈도 넉넉히 갖고 있다는 게 지금까지의 분위기입니다. 네, 실리콘밸리 은행과 규모가 비슷한 미국 은행들, 그러니까 자산과 예치금이 백삼십 조에서 삼백 조 원 사이인 은행들은 규제에 좀 느슨한 점이 있었다는 게 이번에 드러난 겁니다. 네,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와 전 세계 금융당국이 주말에 일제히 상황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은행이 갑자기 보인 것 같은 취약성이 이 은행과 비슷한 규모의 다른 미국 은행에서 또 터질 가능성을 아직 배제할 수가 없고요. 만약에 이런 타격이 이어지면 금융 시스템의 위기로 번질 수 있다는 거죠. 당장은 오늘 우리 주식시장부터 충격이 클 겁니다. 계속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는 문제입니다.
네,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긴장을 놓고 이렇게 그냥 방치하거나 그럴 필요, 그래서는 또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여파가 어디까지 미칠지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당장 미국에선 벤처기업과 중소은행들이 연쇄 도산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물론 바이든 대통령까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뉴욕에서 김종원 특파원입니다.
파산한 실리콘밸리 은행 앞에 돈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벤처기업은 물론 암호화폐 발행회사와 캘리포니아 나파밸리의 포도농장들도 대출은 물론 예금한 현금을 찾을 수 없게 됐습니다.
Well, the reality is we can't operate our business um, without accessing some capital. So our options are basically to go find debt.
바이든 대통령은 실리콘밸리 은행 본사가 있는 캘리포니아주 주지사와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파산에도 원리금을 보장해주는 미국의 예금 보장 한도는 이십오만 달러, 우리 돈 삼억 삼천만 원으로 실리콘밸리 은행 예금의 구십 퍼센트는 이 한도를 초과한 상황. 당장 내일부터 예금 보호 한도 초과 금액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조기에 지급하고 파산이 확산할 경우에 대비해 새로운 기금을 조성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은행이 오천 개 가까이 있는 미국에서 규모가 열여섯 번째인 대규모 은행의 예금조차 보호를 받지 못한다면 그보다 더 작은 이런 소형 은행은 어떻겠느냐, 이런 불안감이 예금주들 사이에 퍼지면서 당장 월요일부터 인출 러쉬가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영국과 캐나다 등엔 실리콘밸리 은행의 회사 자금 대부분을 예치한 기업들이 상당수 있다 보니 당장 십삼 일 월요일부터 강제 청산에 들어가는 기업이 줄줄이 나올 거란 공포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SBS 김종원입니다.
우리 경제 수장들도 오늘 이 문제를 놓고 마주 앉았습니다. 금방 큰 위기가 올 것 같진 않다면서도 계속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다만 국민연금이 파산한 실리콘밸리 은행 모 회사에 투자했다가 손실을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도에 정반석 기자입니다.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김주원 금융위원장 등 경제금융수장들은 오늘 간담회에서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가 국내에 미칠 영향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사태가 미국 은행 등 금융권 전반의 위기로 확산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시각이 우세하지만 시장 변동성이 높아진 상황에서 국내외 금융시장은 물론 실물 경제에 대한 영향을 배제할 수 없다고 봤습니다. 다만 국내 은행은 이번 사태와 관련이 없고 자본 건전성도 강화된 상태라 국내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란 분석에 힘이 실립니다. 금융당국은 이번 사태가 우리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이십사 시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신속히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직접적인 뱅크런에 대한 타격은 거의 없을 것 같고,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고, 아, 국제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뭐 환율 변동성도 계속 커진 상황이라 좀 과민하게 반응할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
이런 가운데 국민연금이 실리콘밸리 은행 모회사 주식에 투자해 손실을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 평가 금액은 삼천육백이십사억 원인데 지금은 몇 주 보유하고 있는지 손실액이 얼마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국민연금은 위탁사들의 투자 규모 등을 확인한 뒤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SBS 정반석입니다.